안녕, 내 이름은 조동사야. 한자로는 도울조, 조동사. 혹시 내 이름처럼 도울조로 시작하는 단어가 어떤 게 있는지 아니? 조수, 조감독, 감독을 도와주는 사람이지. 조연, 주연 배우를 돕는 조연 배우, 조교, 교수를 돕는 사람이잖아, 그치? 조력자, 그리고 조언, 도와주는 말을 조언이라고 하지? 맞아, 나도 저 친구들처럼 누군가를 돕고 있어. 바로 그분은 동사 형님. 그래서 내 이름은 조동사. 우리 형님을 아직 모른다고? 동사는 문장에서 다로 끝맺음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. 예를 들면 먹다, 자다, 놀다, 생각하다, 씻다, 청소하다. Eat, sleep, play, think, wash, clean. 이 동사 형님들을 내가 어떻게 도와드리냐고? 먼저 형님 앞에 서서 동사 형님의 뜻을 더 길게 만들어 드리지. Eat, 먹다 라는 동사 형님 앞에 써서 조동사인 내가 동사 형님 앞에 써 있잖아, 그치? 그래서 can eat 하면 먹을 수 있다. 또 동사 앞에 이렇게 써서 동사를 도와주고 동사의 뜻을 더 길게 만들어주고 있지? Will eat, 먹을 것이다. 그 다음 동사 앞에 써서 동사의 뜻을 더 길게 must eat, 먹어야만 한다. Can은 할 수 있다, will은 뭐뭐 할 것이다, must는 뭐뭐 해야만 한다. 이런 뜻을 나타내고 있는 거지. 또 형님은 편히 쉬시라고 not이 오면 내 뒤에 붙여놓아. Eat, 먹단데 먹을 수 없다 하려면 형님 뒤에 붙이지 않고 내 뒤에 cannot eat. 먹지 않을 것이다. Will not eat. 먹으면 안 된다. Must not eat. 형님 뒤에는 아무것도 붙지 않고 내 뒤에 not을 붙여. 또 형님은 이렇게 편히 쉬시라고 의문문을 만들 때도 내가 앞으로 나가서 일을 하지. 먹을 수 있니? Can you eat? 먹을 것이니? Will you eat? 먹어야 하니? Must you eat?
내가 있을 땐 동사 형님은 꼭 편하게 계셔야만 해. 이렇게 형님 뒤에서 이런 게 붙어서 귀찮게 하면 된다, 안 된다? 응, 안 되지, 그치? 이런 게 형님을 귀찮게 하면 안 돼. 동사 형님은 편하게. 그래서 우리 이런 걸 동사 원형이라고 하지? 무조건 내가 있을 땐 형님은 편하게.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. 아무것도 붙으면 안 되지. 그치? 내 이름은 조동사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다음에 또 다른 친구를 소개할게. 그때까지 안녕.